자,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허락하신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빌레몬서 말씀입니다. 빌레몬서 1장 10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빌레몬서 1장 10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 우리 하나님 말씀 경외하는 마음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0절을 먼저 읽겠습니다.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네게 유익함으로 네게 그를 돌려보내노니 그는 내 심복이라. 그를 내게 머물러 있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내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다만 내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아마 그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함이리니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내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랴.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아멘, 아멘. 오늘은 복음으로 세운 관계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저희 첫째 녀석이 이제 9살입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2학년인데요. 초등학교 2학년으로서 제가 이렇게 그 친구를 굉장히 관찰하는 걸 좋아하는데 최근에 굉장히 행복해하는 그 얼굴을 저에게 보여준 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별로 관심이 없으실지 모르겠지만 저에게는 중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 일화를 잠시 좀 나누고 싶습니다. 너무나 그 행복한 얼굴로 이렇게 계속 싱글싱글 웃으면서 집에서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예요. 부담스럽게. 그래서 이렇게 보통 이렇게 이 친구가 웃는 게 이렇게 환하게 웃는 스타일이 아니라 이렇게 수줍음이 많은 그 성품이어서 이렇게 웃을 때도 이렇게 방긋 웃지 않고 이렇게 실룩실룩거리면서 웃습니다. 그러니까 하루 종일 실룩실룩거리면서 웃길래 뭐 좋은 일이니? 이렇게 물어봤더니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우리 집에 언제 친구를 데리고 오기로 했대요. 그러니까 뭐 저와 여러분들은 이게 사실은 큰 문제는 아니잖아요. 근데 이 친구한테는 난생 처음으로, 그러니까 뭐 부모가 어떤 친구를 소개시켜주거나 어떤 가족과 만나서 알게 되는 사람이 아니라 순수하게 본인이 초대해서 집에 데려오는 케이스가 처음 생긴 거예요. 근데 그 날짜를 기다리면서 이 친구가 실룩실룩 거리면서 막 돌아다니는 거죠. 그렇게 좋니? 이렇게 제가 물어봤더니 정말 좋대요. 정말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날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그 날 동안 이제 몇 시간 동안, 뭐 긴 시간도 아니었어요. 몇 시간 동안 이제 집에 와가지고 같이 뭐 얘기하고 뭐 보여줄 것도 없는데 갑자기 자기가 가이드 노릇하면서 이 집을 막 소개시켜주고, 예, 굉장히 그런 일들을 이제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하고 이제 친구가 갔습니다. 친구가 갔는데 이 친구가 이렇게 실망하거나 그럴 줄 알았어요. 친구가 가서 그랬더니 근데 또 실룩실룩거리고 이렇게 있는 거죠. 그래서 왜 또 그러냐 그랬더니 다음에 내가 데려올 친구를 생각해놨어, 이러는 겁니다. 아빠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이미 생각을 해놨다고, 그래서 데려오겠다라고 하는 거죠. 제가 그 모습을 보면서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아, 이 아이가 조금씩 자라고 있구나. 이 아이가 크고 있구나. 이 아이가 관계라는 것을 배우고 또 스스로 그렇게 터득해 가면서 이 땅에서의 삶을 조금씩 알아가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표현은 하지 않았지만 굉장히 그 모습을 보면서 흐뭇하고, 아, 이 아들이 어떤 사람들하고 나중에 교제하고 어떤 좋은 사람들을 주님께서 허락하실지 소망하는 시간을 제 나름대로 가져본 적이 있습니다. 아이의 이야기긴 하지만 사실 저와 여러분들도 근본적으로 이 관계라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관계를 빼놓고 인간을 설명하기란 참 쉽지가 않지요. 이 아이처럼 막 그렇게 흥분하면서 좋아하진 않아도 우리 안에 주어진 관계들을 통해서 우리는 슬프기도 하고 아프기도 하고 또 기쁘기도 하고 그 관계로 인해서 내가 행복감을 느끼기도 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만나는 것은 마치 마음과 마음이 이어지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 마음과 마음이 이어져서 하나의 이렇게 줄이 이렇게 다 연결이 되는 거죠. 그런데 마치 그 음악하는 악기에 그 줄을 튕겼을 때에 그 듣기 좋은 소리가 나면 너무나 행복하고 너무나 기쁘고 아름답지만 그 줄을 튕겼을 때에 듣기 어려운 불협화음 소리만 난다면 그 소리가 얼마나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는지요. 아무리 재물로 우리가 채워지고 아무리 건강이 만족스러울지라도 내 안에 주어진 관계들이 삐그덕거리면 사실은 그 일들은 우리에게 정말로 고통스러운 순간을 안겨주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인간에게 관계는 중요한 것이죠. 코로나를 지나면서 우리는 관계에 대한 이슈들을 한번 돌아본 것 같습니다. 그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몸소 체험해보는 시간도 가졌지요. 서로 만나서 얘기할 수 없으니까, 밥도 잘 먹을 수 없으니까, 여러분 제가 회사 광고를 할 수 없으니까 그 캐톡이라는 것도 해보셨죠, 많이. 캐톡 캐톡 막 계속 그러잖아요, 시끄럽게. 그런 것도 많이 해보셨을 거고, 한 번도 해보지 못하셨던 줌이라는 것도 해보셨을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사람과 사람이 관계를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하게 되는 거죠. 사람에게는 그래서 관계에 대한 어떤 열심이 있습니다. 관계에 대한 열정이 있습니다. 그 갈급함은 사실은 자연스럽다라기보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 볼 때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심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관계를 떠나서는 살 수 없는 존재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창세기 1장 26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자, 형상을 따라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다라고 했을 때에 하나님이 야, 나의 형상대로 나의 모양대로 내가 사람을 만들었다라고 하지 않으시죠. 여기서부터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의 관계성 안에서 우리가 지으심을 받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관계를 떠나서 살 수 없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그대로 우리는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관계에 대한 갈급함, 또 관계의 이슈가 생겼을 때에 그 문제를 풀고자 하는 마음들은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다라는 아주 강력한 증거가 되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관계에 대해서 굉장히 소홀히 해도 된다라고 하는 그 가르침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청년 세대들에게 그런 말이 있거든요. 관계 손절이라는 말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관계에 대해서 내가 이 사람에게 어떤 유익을 받을 수 없다거나 내가 불편하다거나 내가 싫어하는 사람들과 지지부진한 관계가 있었다면 그것을 그냥 끊어버리는 것을 관계 손절이라고 얘기합니다. 굉장히 이상한 세대라고 지금 생각되시죠? 예, 그런 세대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 관계를 그렇게 끊을 만큼 그것이 나에게 고통스럽다면 나는 그 관계를 원하지 않아요 라고 하는 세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가족 간에, 친구 간에, 또 성도와 성도 간에 우리는 이 관계 안에 깨어짐을 경험하면서 하나 되는 것을 어려워하는 시대에 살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은 또 성경은 우리가 어떻게 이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을 제시해 주십니다. 그것은 굉장히 즐거운 어떤 프로그램이나 어떤 굉장히 뭐라고 할까요? 인간적인 방법들이 아니라 사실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바로 복음입니다. 복음. 우리가 그 북한을 위해서 기도할 때, 남한과 북한을 위해서 우리가 얘기할 때 담임 목사님께서 굉장히 많이 선포하시죠. 통일을 위해서 제일 많이 필요한 것이 무엇이다? 복음이다. 복음 통일이 아니면 될 수 없다. 남북한의 이슈만이겠습니까? 가정 안에도 전쟁이 일어나는데 그 전쟁이 그냥 전쟁하기 싫어서 휴전으로 묶어놓고 그 진지한 대화는 하지 않은 채 덮어두는 관계도 많지요. 그러니까 그 관계 안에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복음으로 하나 될 수 있다라고, 그 관계가 회복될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우리는 보통 하나님의 형상으로 닮아간다라고 이야기할 때 무엇을 먼저 생각하냐면 그 도덕적으로 굉장히 선해지고 많은 열매를 맺는 것들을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가 보통 그렇게 생각하죠. 근데 하나님의 형상으로 변화된다라고 할 때 우리는 보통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많이 관찰하지 않습니까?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 말씀이 성령의 열매에 대해 나와 있는 아주 유명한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22절을 잠시 다시 보여주시겠어요? 잘 보시면 이 성령의 열매가 처음부터 사랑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습니까? 이 열매들을 잘 보면 대부분의 열매들이 어떤 특징이 있는 것 같으세요? 공통점이 있습니다. 사람과의 관계 안에서 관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사랑이라는 것도 어떤 대상이 있어야 되겠죠. 그렇죠? 화평도 누군가 평안을 이룰 사람이 필요하고요. 오래 참음도 누군가 나를 괴롭히는 대상이 필요합니다. 자비도 나를 괴롭히지만 내가 자비롭게 용서해 줄게 라는 대상이 필요하고요. 충성도 권위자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성령의 열매들, 여기 지금 온유 절제도 마찬가지지만 어떤 대상이, 어떤 관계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성령의 열매를 확인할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은 내 주변에 나에게 주어진 관계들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그 안에서 내가 온유한지, 그 안에서 내가 어떻게 사랑하고 있으며 내가 어떻게 자비를 베풀고 있은지, 그런 것들을 확인하면서 아, 내 안에서 하나님께 주시는 성령의 열매들이 나타나구나라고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 빌레몬서에 그래서 이 복음을 통해서 어떻게 관계가 다시 세워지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와 있습니다. 오늘 빌레몬서에는 여러분 많이 읽어보셨겠지만 세 명의 인물이 등장합니다. 연극으로 따지면 세 명의 등장인물이 존재하는 거죠. 바울, 오네시모, 빌레몬이라는 이 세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 주변에 있는 분들하고 이렇게 대화 나누시다가 그런 적 있지 않으세요? 너 누구 아니? 나 누구 알아. 그래서 한 다리만 건너면 이렇게 서로 결국은 알게 되는 케이스가 많이 있으시죠. 보통 평균적으로 한국에서는 세 다리만 건너면 이렇게 아는 사람이라고 하더라고요. 세 다리만 알면 됩니다. 그 세 다리까지 가는 게 힘들어서 그렇지 세 다리만 넘어가면 대부분 다 아신다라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 바울과 오네시모와 빌레몬도 그런 관계였어요. 사실은 따로따로 만난 사람들이었거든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서로 알게 됐을 때 그런 일이 있었니? 라고 할 정도로 정말 상상할 수 없었던 일들이 과거의 이 관계 가운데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안타깝게 이렇게 서로 관계가 다 좋아서 아, 정말 나 그 사람 좋아하고 사랑해, 아, 나 오랜만에 정말 그 사람 만나고 싶은데, 이렇게 서로 얘기하면 좋은데 안타깝게도 그런 관계는 아니었다라는 걸 빌레몬서는 보여줍니다. 자, 오네시모라는 사람은 종이었습니다. 바로 빌레몬을 주인으로 모시는 당시 사회에 있었던 노예, 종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 오네시모는 빌레몬으로부터 도망쳤습니다. 도망쳐서 아, 나는 이제 종 안 할래요 라고 도망을 가게 된 것이죠. 그리고 오네시모가 빌레몬의 종으로 살았을 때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 도망친 것도 문제가 있지만 어떤 종이었는지 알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추정해 볼 수 있는 구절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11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하였으므로. 예, 무익하였다. 자, 무익하였다라는 말이 이제 한자로 쓰여 있어서 되게 그럴듯하게 보이지만 이렇게 하는 거죠. 혀를 에휴, 쓸모없다, 이겁니다. 전혀 쓸모없는 종이 자기를 섬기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이 고백을 누구한테 들었을까요? 오네시모에게 들었을 것 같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자, 나와 내게, 여기서 공통사항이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오네시모는 빌레몬을 떠난 사람인데 어떻게 빌레몬에게 유익하다라고 할까요? 바울과 빌레몬이 복음을 위해 사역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오네시모가 복음을 만나고 그리고 그 복음을 전한 사람이 바울인데 그 바울을 통해서 그가 변화되고 그의 삶에 대한 가치관과 삶의 태도들이 다 바뀌게 된 거죠. 근데 이전에는 자신의 삶에 목적 없이 살고 그냥 자신의 시간을 허송세월하고 자신에게 주어진 종이라는 임무를 그냥 하찮게 여겼지만 이제 복음을 맡은 자로 사도 바울과 함께 열심히 그의 삶을 드리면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사람으로 바뀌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관점으로는 너와 내게 유익한 사람으로 변했어 라고 사도 바울이 증거를 제시해주는 장면입니다. 이 빌레몬과 같이 있었을 때는 정말 불성실했었던 오네시모란 사람이 복음을 만나서 이렇게 바뀌게 된 거죠. 복음은 이렇게 무섭습니다. 사람을 송두리째 바꿔놓기 때문이죠.
자, 오네시모가 이렇게 삶의 목적을 갖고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는데 사도 바울은 이 사람이 복음을 전하게 됐다는 것을 너무 기뻐했습니다. 그래서 12절을 보시면 나의 심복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아까 영어 성경도 자막에 있었는데 my heart라고 되어 있어요. 나의 심장과 같은 사람이 되었다. 이 사람과 함께 사역하지 않는 걸 상상할 수가 없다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 됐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번 상상해 보죠. 여러분들이 이제 사도 바울이라고 이제 생각해 보세요. 물론 여러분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요. 사도 바울이라고 생각해 보시고 여러분들이 오네시모를 만났습니다. 그래서 오네시모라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기로 하고 복음을 막 전하고 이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게 됐겠죠. 그리고 이 사람이 변하는 걸 여러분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교제를 하기 시작하겠죠. 양육을 하기 시작할 겁니다. 그러면 어떤 이야기들을 하게 될까요? 자기가 과거에 잘못했었던 일들을 얘기하겠죠. 아, 내가 이러이러한 것을 하나님 앞에 잘못했었는데 선생님, 선생님, 내가 어떻게 바뀌길 원하십니까? 복음을 만나고 그 복음으로 내 마음을 비추어 보니 하나님, 내가 이러한 죄를 하나님 앞에 지었습니다. 그 사람과 관계 안에서 내가 잘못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이야기할 것입니다. 자, 사도 바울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이 사도 바울이라고 생각하신다면 여러 가지 선택을 사실 하실 수 있습니다. 그냥 사역만 생각하면 이 두 사람을 적절하게 잘 같이 안 만나게 하면 되죠. 같이 안 만나게 해도 이 사역은 감당할 수 있습니다. 혹은 빌레몬에게, 그 전부터 알고 있었던 빌레몬에게 권위로 순종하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이 사람이 바뀌었으니 너가 순종해라. 나도 아끼는 사람이 됐으니 너도 나처럼 아끼고 정성 들여서 형제로 여겨줘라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오늘 본문은 어떻게 이야기하죠? 명령으로 하지 않겠다고 얘기합니다. 명령으로 하지 않겠다. 사도 바울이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편지를 써서 오네시모에 보내면서 주님 안에서 이 오네시모를 너의 형제로 받아줄 수 있겠니? 라고 물어보는 게 빌레몬서의 주제가 되는 거죠. 빌레몬의 승낙을 받기를 바라면서 빌레몬의 동의 없이는 오네시모에 대한 어떤 결정도 난 하지 않겠다라고 빌레몬에게 이야기를 전달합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금까지 인생을 사시면서 여러분에게 아주 심각한 잘못을 한 어떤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근데 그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서 변화해서 다른 삶을 살고 있다면 여러분 막 기쁜 마음으로 아, 그래 내가 너의 형제요 자매다라고 하시겠습니까?
저는 솔직히 빌레몬서 1장을 묵상하면서 그 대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사도 바울이 빌레몬에게 하는 이 권면이 저에게 주어진다면 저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이 제일 먼저 튀어나왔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모르겠습니다. 저만 그럴지 모르겠지만 저는 용서를 받는 사람보다는 용서를 해주는 사람이 되고 싶거든요. 용서를 해주는 사람이 계속 되고 싶으면 누군가를 용서해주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누군가를 용서해주면 나는 용서할 수 있는 권리를 빼앗겨버리기 때문입니다. 난 용서받고 싶은 마음보다 용서하고 싶은 사람이 되고 싶은 거죠. 누군가 여러분에게 어떤 잘못을 행하셨고 그리고 그 사람이 변했다라는 이야기를 들으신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빌레몬과 오네시모는 엉클어진 이 관계 가운데에 사도 바울을 통해 다시 복음 앞에 서게 되는 과정을 겪게 되는 것이죠. 이 복음이 실제되는지는 바로 빌레몬이 이 오네시모를 어떻게 받아들이는지에 따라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막힌 담을 허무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우리가 알고는 있지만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 그것이 어떻게 실제될 수 있을지 고민하고 기도하는 삶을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도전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이 과정들 가운데 사도 바울이 어떤 역할을 했는지를 좀 다시 한번 묵상하고 싶습니다. 다짜고짜 어떤 이론과 지식대로 뭐 기계처럼 아 그래 내가 용서해야죠, 그렇게 배웠으니까. 사실 그렇게 되지도 않을 뿐더러 그 관계가 그렇게 회복되지도 않겠지요. 사도 바울이 사실은 이와 비슷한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 사울일 때 어떤 일 하셨는지 아시죠? 교회를 핍박하고 성도들을 죽이는 일을 자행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여러분 그 전에 사도로 섬겼던 예수님의 제자들과 처음부터 만나서 제자들이 용서해주고 품어주고 하나가 되나요? 그러지 못하죠. 바나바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 복음 앞에서 관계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경험한 사람이었던 거예요. 사도행전은 스데반 집사의 그 순교의 이야기를 아주 피하지 않고 정직하게 기록함으로써 사도 바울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를 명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자를 하나님께서 택해 주셔서 사도로 세워주시고 그가 기존에 자신들이 핍박했던 교회들과 형제가 되고 사도가 될 수 있었던 그 놀라운 이유는 바로 다른 것이 아니라 사람의 공교한 말이나 어떤 성품에 있는 게 아니라 바로 복음 때문에 그것이 가능하게 된 것이죠. 사도 바울은 오네시모와 빌레몬 사이에서 자신이 겪었던 동일한 은혜가 그들의 관계 가운데에 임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빌레몬서 1장 18절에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아십니까? 우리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레몬서 1장 18절 말씀 시작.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자, 이게 지금 무슨 이야기죠? 여러분 이렇게 해주실 수 있으시겠어요? 뭔가 껄끄러움이 있니? 그게 어떤 재물적인 문제거나 어떤 도덕적인 문제면 내 앞으로 이름을 달아놓으라는 겁니다. 아니, 사도 바울이 왜 굳이 이렇게 해야 되죠? 이렇게까지 할 정도로 오네시모가 귀한 사람인 건 이해하겠지만 이건 좀 너무한 것 아니겠습니까? 18절을 이렇게 묵상하는데 저는 이 말씀 안에서 복음이 묵상되기 시작합니다. 사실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주어진 관계 가운데에 이미 하나님은 그 빚을 지불하셨습니다. 무엇으로 지불하셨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지불하셨습니다. 여러분, 그 누구를 미워한다고 하셔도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값만큼 가치 있지는 않잖아요. 저와 하나님과의 이 관계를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이 깨어진 관계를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예수님의 생명값을 지불하셨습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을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이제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들 안에 평생 영원히 내주하며 살아가시죠. 우리가 어디를 가든 흑암을 가든 빛을 가든 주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며 함께 하십니다. 그것이 아무 대가로 이루어진 게 아니라 그냥 지금부터 그렇게 하자라고 말씀하셔서 된 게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이 아니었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절대 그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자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 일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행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관계 가운데에 그 복음을 적용하기를 원하시는 거죠. 여러분 가정에서, 여러분 직장에서, 일터에서, 여러분 교회 안에서 혹시 여러분과 어려움과 힘든 관계 가운데 있으신 분이 있으시다면 여러 가지 방법을 모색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바로 복음 앞에 서는 겁니다. 복음으로 내가 어떤 은혜를 받았는지 다시 한번 기억하고, 복음으로 내가 어떻게 이 사람을 품을 수 있는지 노력해 볼 수 있는 마음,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이신 거죠. 마태복음 18장에는 여러분 유명한 비유가 있습니다. 악한 종에 대한 비유가 나오죠. 주인이 10,000달란트를 탕감해 줬는데 그 빚보다 아주 적은 빚을 탕감한 다른 사람을 빚을 탕감해 주질 못합니다. 그러면서 그 주인이 그 빚을 탕감해 준 그 사람을 잡아가는 걸 볼 수 있죠. 10,000달란트나 빚을 진 자로 주님 앞에 우리는 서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서 주어진 그 관계 가운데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의 평안을 그 관계 가운데 누리길 원하십니다. 아까 보셨던 성령의 열매들, 그 관계 가운데에 맺혀지길 원하시는 것이죠. 제가 아마 수요 예배 때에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저의 아버지와 저의 관계들 많이 말씀드려서 더 말씀드리면 아, 또 얘기하는구나 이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그러나 여전히 십자가의 복음을 제 모든 관계 가운데 적용하려고 애씁니다. 여러분, 저보다 훨씬 더 많은 인생을 사셨잖아요. 살면서 안 맞는 분 참 많이 만나시죠? 예, 참 많이 만나시잖아요. 청년들은 MBTI 같은 것도 많이 합니다. MBTI 들어보셨어요? 뭐 ISFJ 뭐 이런 거 그냥 흘려 들으세요. 뭐 외우실 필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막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런 걸 얘기하면서 너와 내가 성향이 맞느니 안 맞느니, 아 그래서 우리가 통했다느니 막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제가 들으면서, 저도 뭐 MBTI가 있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들으면서 저한테 물어봅니다. 목사님 MBTI는 뭐예요? 뭐 물어보면 제가 얘기해 주죠. 근데 제가 꼭 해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 MBTI 뭐 중요한 건 알겠는데 우리는 은혜 받은 그 유형이다라고 얘기해줘요. 은혜 받은 그 유형이기 때문에 사실 MBTI가 우리의 관계 가운데에 결코 제한돼서는 안 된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생명값으로 맺어진 그 관계 가운데 하나님은 화평을 누리기 원하시고 그것으로 인하여 우리에게 성령의 열매를 보게 하시는 은혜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에 여러분들의 관계를 한번 돌아보시면서 그 복음이 여러분들의 관계를 더욱더 회복시키시고 풍성하게 만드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생명값이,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이 그 관계 가운데에 서려 있습니다. 그 은혜를 붙드십시오.
정말 내가 힘들고 내가 마음이 아프고 고통스러우실 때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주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그리고 그 사람도 동일하게 나처럼 사랑하고 계심을 기억하면서 주님의 은혜로 그 관계를 회복시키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